우리 넷러너 중 하나가 응답이 없네. 분명 계속 연락하라고 똑똑히 얘기했는데 내 말 안 듣는 놈은 아니니까 무슨 일이 생긴 거겠지. 의뢰 내용 잘 읽어보고 빠르게 작업 착수해. 나한테 필요한 녀석이야.
소름 끼치는 비명 같은 걸 들었는데?
누가 튀김하다가 손이라도 담갔나 보지.
아니야, 뭔가 막힌 소리였어. 지하에서 나는 것처럼.
딤섬 먹자며 귀신 얘기나 하려고 온 거야?
이봐, 괜찮아?
바프이, 미래 네 모습이야. 모든 넷러너의 최후는 똑같지. 기업의 아이스에 뇌가 타버리는 거 말이야.
쟨 아직 살아있는 것 같은데.
음, 잠시만. 잠깐, 아, 아, 안 돼.
일어나.
아, 잠깐만. 여기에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도 모르겠네. 말 그대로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.
운이 좋네. 위층에 레스토랑이 있거든.
알아. 여태 계속 저 냄새를 맡았다고. 고문이 따로 없지.
계속 깨어 있었던 거야?
어느 정도는 깊은 동면에 빠진 거랑 비슷해.
네 메시지를 훑어봤어. 보아하니 스펙트럴 키드가 옳았던 것 같은데.
음, 어쨌든 난 꼼짝할 수가 없어서. 녀석이 알게 되는 날엔 아주 지랄을 떨걸?
그러니까 자존심 때문에 도와달라고도 안 한 거야?
아니, 난 서브넷에 갇혀 있었거든. 고작 불이나 밝히는 게 최선이었어.
그 코드 케이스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?
하여튼 젊은 친구들은 항상 질문이 너무 많아. 네가 직접 봐.
흠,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?
아, 현명한데?
그럼 누가 날 보내는지 궁금하겠군.
와카코잖아. 그 여자 항상 온갖 변명을 대면서 날 저녁 식사에 초대하거든. 언제 한번 날 찾아와. 몇 가지 netrunning 비법을 알려줄게.
그러다 너처럼 되는 거 아니야?
직접 알아내는 것도 좋지만 모든 걸 혼자 해결하려고 할 필요는 없잖아.
생각해볼게.
의뢰 완료했다는 소식 들었어. 잘했어. 역시 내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. 의뢰 완료 처리할게.